자, 이번 시간에 봅시다. 약술형 논술 수학에 대해서 분석을 할 건데, 사실 분석 자체가 큰 의미가 없는 게 너무나도 명확하게 <laughs> 명확하게 출제하는 시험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것도 한 10분 내로 빨리 끊고 이제부터 빨리빨리 남은 시간 동안 수학 문제를 최대한 많이 빨리 푸는 거에 포커스 두는 걸로 정리하시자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내용이 나오고요. 빨리 할게요. 뭐 수학능력고사는 이렇게 반영 비율이 나와 있지만 전혀 아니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많이 나온다는 게 특징이죠. 수능 문제랑 똑같다라는 거예요. 가천대 적성고사의 연장선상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단원별로 골고루 나왔습니다. 그전에도 마찬가지로 실제 논술도 골고루 나와요. 논술 방법은 기존 논술학원들이 기술 방법을 많이 강조하지만 이거는 많이 강조합니다. 하지만 실제적으로 채점 기준이 명확하기 때문에 기준표를 보게 되면은요, 풀이 과정에 대한 부분들을 심도 있게 보지 않아요. 핵심은 뭐냐면은, 좀 이따가 실제 문제를 보면서 말씀드리겠지만, 핵심은 채점 기준을 따라 보면은요, 결국은 뭐냐면은 모든 계산 과정을 자세히 적을 필요는 없다라는 것을 이제 확인하는데요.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가 논술이기 때문에 채점하는 채점위원들을 설득하기 위하여 논리를 전개하는 것으로 알고 있지만 약술형 논술고사는 전혀 아니에요. 쉽게 말해가지고 여러분, 우리가 뭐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아 이렇게 적으면 우리가 이렇게 하죠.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으므로 한글 쓰잖아요. 그런 거 필요 없고 얘도 필요 없어요. 그냥 정말 식에 예를 들어서 뭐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해버리면은 요 식에 집어넣고 요거만 적으시면 되는 거야. 이런 표현도 필요 없다는 얘기예요. 이런 거 출제 채점 기준이 안 들어가요. 그리고 무슨 뭐 근과 계수 y 관계에 의하여 이런 말들 있죠. 이것도 전혀 필요 없어. 이거 채점 기준이 안 들어갑니다. 뭐가 들어가면 돼요? 알파 플러스 베타가 얼마냐, 이런 게만 적어놓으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제발 한글 제발 쓰지 마세요. 네? 채점 기준을 잘 봐야 됩니다. 그래서 채점 기준이 명확한 시험이 있기 때문에 단계별로 필요한 식과 거기에서의 결과, 답, 그러니까 단계별 식과 답만 나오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최대한 압축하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포커스를 두고 공부하는 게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논술 방법.
보십니까, 여기? 얘네들이 채점하는 기준은 식과 해당되는 답이 있냐 없냐만 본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배점이 정해져 있죠. 자, 그리고 뭐 서술 유형. 이건 뭐 워낙 이게 너무 쉬워가지고 연계 문항 봅시다. EBS 문항하고 얘는 자, 쌍둥이, 쌍둥이. 요거만 바꿨어요. 요거만 이렇게 바꿨어요. 이렇게 바꿨고, 그 다음에 1이 되도록을, 아이고, 쏘리. 되도록을 4가 되도록 서술하죠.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쌍둥이 문항이 거의 80% 90%입니다. 기억하셔야 돼요. 얘도 탑재 문항 자체가 조금 복잡해 보일지라도 내용과 문제 구성은 같습니다. 식 동일하죠. 마찬가지죠. 그리고 만나지 않는다, 만나지 않는다. 자, 이렇게 성의 없게 문제 만들었죠. 그리고 얘는 특히 뭐냐면은 이렇게 문제 분류가 풀이 과정을 묻는 것도 나옵니다. 이런 게 한 20% 가까이 나와요. 전체가 100이면 80%는 서술하죠. 20%는 풀이 과정을 물어요. 이거는 1번, 2번, 3번, 4번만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여기만 들어가면 이것만 끝이야. 풀이 과정 안 봅니다. 됐죠? 이렇게 해서 이제 문항 변형, 아까도 말했지만은 있는 전체 문항이 그대로 들어가가지고 문제를 만드는 경우가 일반적이고, 이렇게 해서 이제 특이하게 개념만 이렇게 연계되는 경우가 있어요. 개념만. 뭐 기역, 니은, 디귿 중에서 디귿 요 부분만 가지고 문제를 만들었어요. 이런 것들은 사실은 뭐 틀리라고 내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것까지 다 맞으려고 공부하면 시간도 많이 들거니와 되게 비효율적인 공부다. 효율적인 공부는 차라리 이렇게 연계되는 문제들은 그냥 과감하게 틀려라. 15개 중에서 11개, 12개면 합격하는 시험이에요. 11개, 12개가 합격이 지금까지의 그 안정권 안에 들어가는 점수예요. 굳이 15개 다 맞을 필요 없으니까 이런 문항들은 틀려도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보니까 이렇게 두 개가 바뀌었는데요. 죄송합니다. 이게 아이고. 지금 이거를 내가 수정하고 해야 되는데 우리 알잖아요. 지금 급한데 뭐 굳이 이런 거에 의미 두지 말자고요. 이게 45문항, 12문항. 가로넣기가 12문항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총 보다시피 한 8대2 정도의 규모로 나옵니다. 마찬가지죠. 문항 변형하고 개념 활용. 뭐 틀리라고 내는 문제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나온다는 겁니다. 틀리라고 내는 문제는 틀립시다. <laughs> 물론 맞으면 좋지만은 이거 다 맞으면 됩니다. 됐습니까? 이렇게 이제 학교들별로 분석하다 보니까 나왔는데요. 뭐 여러분 이런 데 포커스 두지 마시고 빨리 EBS를 끝내는 거에 포커스를 둬야 돼요. 됐죠? 학교별로도 내가 좀 분석해놨는데 뭐 결국은 이제 단원에 대한 부분이죠. 이렇게 해서 좀 보시면 레벨 3 문항이 출제가 됩니다. 출제가 되는데 자, 여기에 포커스 두지 마시고 나머지를 다 맞자. 아이고, 죄송합니다. 나머지를 다 맞자. 수능 완성 보다시피 거의 반반 나와요. 수능수가 수능 완성이 반반 나오는 게 특징이에요.
딱 쭉 문제를 봤어요. 다 분석해 보니까 거의 다 연계가 100% 되더라 라는 걸 확인했고요. 고려대 같은 경우는 EBS에서의 연계가 적었어요. 연계가 없는 게 나왔지만 사실 이것도 많이 연계가 없었어요. 적었지만 그나마 우리가 찾아가지고 끼워 넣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고려대학교는 EBS 반영이 잘 안 된다. 비슷한 유형만 집어넣는 거예요. 이렇게 나와 있고요. 삼육대학교는 자, 수능 특강, 수능 완성, 수능 특강이 많이 나왔고 24번 연계 없음이 거의 없죠. 다 연계가 됩니다. 이게 특징이에요. EBS 그대로 나온다 생각하시면 돼요. 서경대학교도 연계 없음이 없죠? 다 연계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어느 학교더라? 순간 까먹었네. 수원대학교도 마찬가지죠. 수원대학교도 연계 없음이 없죠. 다 연계됩니다. 그 다음에 한국공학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연계 없음이 없죠. 다 연계돼요. 그러니까 EBS만 공부하면 되는 겁니다. 고려대학교는 약간의 수학의 기본기로 문제를 풀어야 되지만 나머지 학교는 다 연계 없음이 다 연계가 돼요. 외대 글로벌 많죠. 이런 경우는 사실은 반영이 덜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때는 실력으로 푸는 거다. 한신대학교 됐죠? 다 연계돼요. 얘도 마찬가지로 다 연계돼요. 학습법, 새로운 유형이 출제되는 일은 거의 없다. 수능 문제가 아니다. 수능 특강, 수능 특강, 수능 완성 주도 면밀하게 반복해서 풀되 어려운 문제는 집중할 필요가 없다. 됐죠? 다만 레벨 3 문항의 풀이 과정 일부만 활용하여 난이도 조절한 변형 문제가 있으니 그런 문제는 좀 풀어보자 라는 것으로 이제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국어할 때 설명했죠. 이제부터는 남은 기간 동안 주구장창 EBS 문제를 풀어야 돼요. 그밖에 방법이 없어요. 방법은 오직 하나. 얼마나 내가 많이 풀어서 시험장 가면은 익숙한 문제가 보이느냐에 따라 합격이 결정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 당장 right now 많이 푸십시오. 마치겠습니다.